이계성 대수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주 귀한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제 옆에 계신 백승목 대기자님은 아주 대한민국의 그 애국운동에 앞장서서 평생을 살아오신 분이십니다. 장교 출신이시고 저와 함께 지금 문재인 퇴진운동을 만들어가지고 제일 먼저 문재인 당선되자마자 퇴진운동을 그 시민단체를 만들어 같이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아주 가장 가까운 분이시고, 또 한 분은 종교는 불교시라고 하니까 이따 말씀을 하실 거고, 또 한 분은 대구에서 올라온 김동렬 그 형제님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그 사회단체를 조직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형제님입니다. 두 분이 오늘 여기 광화문 태극 집회에 나오셨다가 우리 이계성 대수천 TV에 바로 같이 와서 좌다 이렇게 말씀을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해 주셔서 우리 대수천 TV, 이계성 대수천 TV가 앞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백 회장님부터 말씀을 좀.
예, <clears throat> 특별히 어떤 주제나 뭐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기보다 지금 현재 오늘 우리가 숨쉬고 있는 오늘 어떤 상황이냐, 종교나 무슨 정파나 무슨 <clears throat> 이것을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이 앞으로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을 판가름내는 이러한 엄청난 위기감 중에 위기 중에 위기에 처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숨쉬고 사는 모든 국민들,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 대한민국의 주민등록을 번호를 가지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한결같이 이 나라를 살리고 우리 국민들을 하루라도 더 편안하게 이렇게 연명할 수 있고 국가가 존재할 수 있는데 힘을 합쳐야 되고, 특히 오는 4월 15일 날 총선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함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김정은에게 바치려고 온갖 음모와 반역을 저질러 왔던 주사파 일당들을 이 땅에서 말끔하게 청소해낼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하시죠.
예. 먼저 이계성 대수천 TV. 예.
예, 편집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이계성 대수천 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이계성 선생님은 제가 사실 그 태극기 집회를 서울역에서 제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 하실 때 우리 선생님도 그때 같이 이렇게 참여하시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참 정말로 이렇게 논리적으로 시민의식을 깨우치는데 열심히 정말로 뭐 노력하신 분이고 제가 평소에 늘 존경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사실 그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이라는 그 초유의 사태를 막고 전 국민들이 너무 참 분노하고 지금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3년 이상을 이렇게 애국하시는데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거기다가 지금 문재인 정부가 너무 경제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놔서 전국 어딜 가나 주변을 둘러보면 정말로 눈물 납니다. 지금 이 일반 서민들이 사는 게 아닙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뭐 장사하시고 소상공인들은 집세를 못 내서, 뭐 월급을, 기업하는 사람들은 월급을 제대로 못 줘서 뭐 가정은 파탄이 되고 엉망진창입니다. 정말로 이 다시 이제 원상 회복하기가 힘든 수준까지 경제가 왔는데 우리 애국 시민들 똘똘 뭉쳐서 내년 4월 15일 화이팅 합시다.
네.
그리고 그 이계성 TV 예, 승승장구하시고 무궁한 발전 기원 드립니다. 예,
네.
뭐 물을 거 있으면
고맙습니다.
네네.
예,
질문해 주시고.
3년 전부터 문재인 퇴진 운동에 굉장히 열심이신 두 분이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혹시 참여하시면서 보람되셨던 그런 일들이 있으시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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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람보다 뭐 불행이 많으니까 <laughs> 특별히 보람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로 그 박 대통령께서 탄핵이 되시고 우리가 정말로 나라가 뭔지도 모르고 애국이 뭔지도 모르는 일반 시민들이 정말로 많은 깨우침을 하고 스스로 아, 이래서는 나라가 안 되겠구나 반성하고 정말로 똘똘 뭉치는 그런 게 이제 정말로 참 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게.
그럼 우리 같은 질문 드려도 될까요?
예, 예.
네. 이렇게 감동이나 이렇게
<clears throat> 감동이라고 라기보다는 제가 <clears throat> 전 사실 그 노무현님 때부터 이건 빨갱이 세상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 아스팔트에서 지금 10년이 넘게, 15년,
네.
15년, 15년.
16년째 이렇게 아스팔트 헤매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계룡 출신이십니다. 계룡.
그런데 문제는 안일하게, 아, 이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많은 국민들이 이거는 아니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으시고 이제는 마음과 행동을 달리 하시는 이런 계기를 찾으셨다. 이게 보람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두 가지 더 이렇게 질문 드리면, 이렇게 목사님들은 이렇게 연단을 많이 쓰시는데 천주교에서 사제나 신부님들은 아직, 수녀님들은 아직 올라오지 않고 계세요. 그래서 천주교 대표로 우리 이계성 대표님이 지금 계속 서고 계시는데 혹시 이렇게 느끼시는 부분이나 또 이렇게 하고 싶으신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시대에 한마디로 이계성 선생님 같은 분은 종교를 떠나서 이 시대에 정말 국보급의 애국자다. 한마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네. 우리 또 <laughs> 우리
들고 오시죠.
예.
천주교의 신부님이나 수녀님들이 뭐 기도하고 계시는 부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앞에 나와서 또 함께 해주시면 더 이렇게 불이 붙잖아요.
예. 예.
근데 그렇게 나와주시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안타까워요.
예.
그런데 다른 종교인들이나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예. 예. 저는 뭐, 딱히 종교가 없고, 이제 불교 쪽에 가깝고, 부모님들, 이제 영향으로. 근데 우리 이계성 선생님이나 서석구 변호사님이나, 그 천주교에서는 이렇게 사회활동 하시는 분들 중에 지도자분들이십니다. 그래, 앞장서서 이렇게 지금까지 해오셨는데, 근데 그 종교 쪽은, 그쪽은 제가 잘 모르니까 뭐라고 뭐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아무튼 그 두 분께서 이제 그 어떤 종교계도 의식을 바꾼다든지 이런 이제 뭐 어떤 묘안이 있다고 <laughs> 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 순간에도 깨어나고 있는 신자분들이나 또 일반 시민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예.
그럼 마지막으로 아직 마음은 우리와 함께 하지만 광장에 나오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많지.
예, 그런 분들께 또 마지막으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이제 실제로 마음은 오고 싶어도 뭐 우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직장 때문에 못 나오고 뭐 가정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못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으로 나오는 분들에게 못 나오는 사람들이 이 격려 전화가 많이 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 대다수가 지금 행동으로는 안 옮겨도 마음은 일심동체로 같이 호흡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건 절대적입니다. 예.
네, 네. 우리 그러면은 여기 한 번만 더 말씀을 해주시면, 네, 아직 나오고 계시지는 않지만 우리와 마음을 함께 하시는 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
예.
그분들도 현 시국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가 같다고 생각하고, 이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가 같다고 생각하고, 야, 정말 이래서 되겠느냐, 분노가 머리끝까지 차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분들이 각각 자기가 처해 있는 환경과 입장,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미처 못 나오고 계시다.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분들이 현장엔 못 나오시더라도 지금 이 순간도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 아마 기도하고 계실 겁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계성 대표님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고. <laughs>
예, 두 분 감사합니다. 우리 저 백 회장님은 저하고 그냥 형제처럼 지금도 지내고 일주일에 매일 자주 만나서 나라 걱정을 하는 분입니다. 이 뭐 저와 이심전심으로 하나가 돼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고, 김종렬 우리 형제님은 뭐 자주 뵙던 못 오지만 제가 대구 갈 때나 서울의 이 집회에서는 자주 뵙니다. 그러면서 정말 저렇게 애국적이고 적극적인 분이 참 보기 힘들다 하는 분을 오늘 저희 이계성 대수천 TV에 모시게 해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두 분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모든 국민들은 똑같은 생각일 거다. 문재인이 바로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히고 바로 국민들을 고통 속에 몰아넣는데 이걸 바로 바라는 국민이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앞으로 머지않은 장래에 또 아까 우리 임종렬 대표 말씀대로 4월 15일에는 반드시 선거를 통해서 심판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국민들 5200만 국민들 생각이 모두가 다 문재인은 바로 안 된다. 이게 아마 같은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이 좋은 말씀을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전파를 해서 모든 국민들이 다 동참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시간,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바쁘신데, 예.
거두다.